시책을 시행한 결과 사상 최초로 백 명대 백구십일 명.
예, 우리 강영구 도민안전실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질의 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원활한 회의 진행 위하여.
십이월 이십구일 날 일어나가지고 상당히 큰 충격을 받았었는데 대해서 좀 논의를 했어요. 우리 십육 페이지에 보니까 그것이 좀 있는데
유가족들께서도 우편이라든지 이메일, 팩스 청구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진행 수기관에 선정되었습니다. 공제보험에는 그동안 의원님들께서 제거하신 바에 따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사 쪽 지역 공동체 안방자 절방주력 시책의 성과라고 봅니다. 다만 아쉬 또한 안전운동과 교육과도 연계해 안전지수가 향상될
이것을 담으면은 이제 다 혜택을 보겠네요.
예의로 아마 적용받을 수 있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.
아니.
그렇지만 아쉬운 점은 십이월 이십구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로 인해 수많은 희생